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여기는 비닐하우스예요. 비닐하우스인데 지금 시간이 5시 26분? 근데 온도가 지금 41도예요. 41도, 얘는 37도, 얘는 35, 37, 얘가 제일 높네, 41도. 그러니까 35도에서 41도 왔다 갔다 하죠. 지금 5시인데 온도가 이 정도로 나갔으면 점심때는 아마 40도 정말 넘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비닐하우스 아직도 이렇게 조금 이렇게 다육이들을 여기다가 놨거든요. 여기다 잎꽂이한 아이들, 작은 아이들 이렇게, 그리고 바이솔도 이렇게, 그리고 분갈이한 아이들, 최근에 이제 창도 이렇게 대품 자리 좀 큰 아이들 자리 차지 공간이 조금 많이 차지한 아이들, 이렇게 대품 아이들은 여기에다가 우선 테라스에 못 내리고 비닐하우스에다 놨답니다. 아유, 예뻐라. 얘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네요. 정말 매일 얘는 물을 준답니다. 설란 예쁘죠? 이게 세포트 합식한 아이, 세포트 설란. 그리고 요거 있죠, 여기에도 <laughs> 지금 이렇게 군데군데 아이들이 있어요. 네, 카카오 팁스 얼마 전에 이렇게 분갈이한 아이들, 염자금, 황금 염자, 염자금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요 아이는 움벨라툼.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하얀 꽃이 폈어요. 폈는데 얘는 진짜 화분에다가 이렇게 키우는 것보다 노지 있죠, 땅에다 키우는 게 더 훨 잘 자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주차장 옆에 그 작은 화단이 있는데 거기에다 이제 옮겨 심을까 합니다. 아유, 여기 요 아이 보세요. 이게 세포트 합식한 아이거든요. 예쁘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아직 그 테라스에 못 내려간 아이들 여기에다가 이렇게 있어요. 또 여기도 여기 이제 분갈이한 아이들 이렇게 있고요. 이쪽도 이렇게 있답니다. 그리고 잎꽂이한 아이들, 이 아이들은 진짜 하루에 한 번씩 물을 줘야 돼요. 물마름이 굉장히 빨라요. 용월 잎꽂이한 아이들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춘맹 예쁘죠? 얘는 부사. 이게 물 한번 또 저녁에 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비닐하우스에 아직 내려가지 못한 아이들 있고요. 참 여기 위에 이게 다이소에서 이게 2,000원에 팔더라고요. 걸려져 있는 행인. 그래서 이렇게 선로즈 금하고 여기가 온슬로우 이렇게 걸어놨답니다. 이렇게 대체적으로 이렇게 아이들 비닐하우스에 지금 못 내려간 아이들이 있어요. 또 바이솔 이런 아이들은 바깥에다가 좀 내놔야 될 것 같고요. 여기도 지금 다른 데다가 옮겨 심으려고 하는데 시간이 안 되네요. 그리고 지금 마땅히 옮겨 심을 화분을 제가 아직 정하지 못해 가지고 이번에 요거 윙클리 이렇게 합식을 해줬죠. 이 아이는 햇빛이 잘 드는 데보다 반그늘에서 잘 클 것 같아서 이렇게 분갈이 해주고 여기다 놨답니다. 부용도 분갈이 하고 이제 이게 바깥에 테라스로 가져가야 돼요. 그러면 테라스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테라스에 나가기 전에 여기 비닐하우스 바깥에도 여기 또 아이들이 있어요. 이게 까라솔, 난 블랙 캐시미어. 이번에 이렇게 한 포트에 1,500원 주고 세 포트 이렇게 합식했어요. 큰 애들. 마땅히 요 화분을 보고 제가 이렇게 세 개를 구입을 해서 이제 분갈이를 해줬답니다. 그리고 여기 바이솔, 그리고 여기 이번에 이 아이가 뭐였더라? 알뿌리였는데, 이게 이 아이도 꽃을 못 봤어요. 내년에는 꽃을 볼 것 같아요. 이 아이가 보라색 꽃핀 무스카리. 지금 꽃 다 피고 이런 모습으로 변했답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이제 내년 봄을 기약해야 될 것 같아요. 얘는 히아신스인데 올해 꽃을 못 봤어요. 지금까지 이렇게 이 정도밖에 못 폈답니다. 구근을 조금 더 튼실히 해서 이 아이도 내년에 꽃을 볼 수 있게끔 해볼게요. 테라스예요. 지금이 5시, 지금이 6시 59분? 와, 그러면 아까 비닐하우스에서 시간이 안 맞았나 보네요. 지금 이제 7시 다 돼 가는데 여기는 비닐하우스는 지금 22.8도예요. 얼마 전에 비 참 많이 왔었죠. 그때 이후로 제가 물을 한 번도 안 줬어요. 그래서 지금 물을 줘야 되는데 아침에는, 오전에는 물을 주면 점심에 온도가 최고로 높잖아요. 그리고 이번 주에는 비 소식이 없어요. 그래서 저녁에 이제 더운 점심 지나서 한 그때쯤 이제 물을 줘야 되는데 그 시간에 제가 시간이 안 돼서 오늘은 휴무라 맘먹고 아이들 이렇게 물을 다 주었답니다. 근데 이렇게 뿌리까지 이 아이들이 아마 물 흡수를 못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테라스에 수도 시설이 안 돼 있어서 저기 이제 세탁실에서 제가 호스를 연결해 가지고 이쪽에 이렇게 받아서 여기 조리대로 담아 가지고 이제 이 아이로 이제 물을 줘야 되는데, 이게 조리대가 물이 그렇게 막 잘 나오지가 않아요. 조금 조금씩밖에 안 나와가지고, 그래도 이거 다 주는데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나름 흠뻑 준다고는 줬거든요. 근데 아마 뿌리까지 그 물이 흡수가 됐을지 안 됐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아마 물거품은 조금 해결이 되지 않았을까. 네, 물을 주는데 막 그 시멘트 그와 흙에서 그 흙냄새가 확 올라오는 거 있죠. 그만큼 아이들이 물거품이 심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 지금 물을 주고, 물을 다 줬어요. 주고 나서 지금 촬영을 하는 겁니다. 여기 알붐도 제가 이번에 싹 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다 다듬어 가지고 정리해서 이렇게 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어요. 알붐. 조금 이제 이게 물보석을 좀 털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물을 줘야겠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타이밍을 못 맞춰가지고, 그리고 이 시간대는 평일에는 제가 시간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물을 주었답니다. 물을 주면은 지금 이 시간이 딱 좋아요. 4시 넘어서. 그러면은 다음날 아침까지 저녁에 기온차가 좀 있잖아요. 바람 불면은 어느 정도 이 흙 마름이 있어서 다음날 점심때쯤 최고로 온도가 높을 때, 이게 흙 속의 아이들이 조금은 덜 뭐라고 할까, 힘들지 않을까? 예, 그래서 이렇게 저녁에, 여름에는 물을 줄 때 저녁에 주는 게 좋아요. 아침보다. 이렇게 아이들 물을 조금이나마 해소하기 위해서 물을 주었답니다. 요 파필라리스 보세요. 파필라리스. 아직 꽃이 활짝 피진 않았는데 요 아이도 지금 물을 못 먹어가지고 꽃이 피다가 말았어요. 네. 그래가지고 요 아이 보고서나 빨리 물을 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요 아이가 야곱세니. 요 아이도 이렇게 분갈이를 이렇게 보라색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주었어요. 전에. 예쁘죠? 야곱세니. 이게 퍼플 딜라이트. 그다음에 몰라코도 지금 잘 크고 있답니다. 이게 몰라코 꽃대예요. 제가 꽃대만 이렇게 잘라가지고 심어봤는데 이렇게 자라더라고요. 꽃대. 그리고 이 아이는 둥근잎 비치유리대인데 이게 작년 겨울에 냉해 입어서 이렇게 잎들이 이렇게 마르고, 그다음에 얘는 매직잼 골드, 매직잼 골드 색깔이 좀 많이 빠졌죠. 그거 레티지아 이번에 구입한 아이랍니다. 좀 빨갛게 물들여져서 좀 예쁘게 키워볼까 해요. 네, 매직잼, 아니 레티지아. 레티지아. 그 다음에 요가 할로윈. 요 아이도 이게 피치스 앤크림. 피치스 앤크림. 바람이 살랑살랑 기분 좋게 불고 있고요. 지금 요 밑에서 그 삼겹살 냄새가 확 올라와 있어요. <laughs> 저희 가게 바로 옆에 삼겹살집 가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녁에 잠깐 올라와서 다육이들 보고 있으면 밑에서 그냥 그 고기 냄새가 막 올라와 있어서, 그렇잖아도 오늘 하루가 정말 바쁜 하루였거든요. 잠시 쉴 시간이 전혀 없었어요. 아침부터 지금까지 쭉 막 바쁘다가 조금 시간이 여유가 있어가지고 이제 물도 주고, 그리고 또 촬영도 하고, 또 이제 촬영 끝나면은 또 이렇게 초대를 해서 이제 저희 집에서 또 밥을 먹기로 해서 또 이제 가게에 내려가야 된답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여기에다가 이렇게 아, 예뻐라. 이거 이 콩분이에요. 콩분. 창가 쪽 있죠? 창가 쪽에다가 이렇게 쭉 진열을 해놨답니다. 이게 진열을 하면서도 이렇게 불안했어요. 왜냐면 이거 방충망 그 창틀이 문 열을 때 이 아이들 떨어지지 않을까 했는데 그 공간을 살짝 비워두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이제 딸방이에요. 딸방. 지금 딸이 없어서 이렇게 창문을 열 수 있는 그런 거는 적어가지고 우선 이렇게 놨는데, 그래도 항시 이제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창문에다가 이렇게 이쪽에다 이렇게 콩분을 쫙 놨답니다. 그리고 요거 보세요. 이거 조안 다니엘 꽃이랍니다. 제가 꽃은 별로, 다육이 꽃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이렇게 그래도 조안 다니엘 꽃, 요 아이. 이렇게 또 하나 둘씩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은 또 꽃대를 잘라주지 않고 또 계속 보고 있어요. 그 예로 여기 예, 룬데리. <laughs> 룬데리 예쁘죠? 이 아이는 끝까지 한번 여기는 이제 꽃이 피고 이제 지네요. 예, 그죠? 이렇게 확실히 다육이는 그 꽃이 화려하지가 않아요. 화려하지가. 몇몇 아이들 빼고는 그렇게 화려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물도 주고 오늘 하루도 바쁜 하루를 보냈고, 내일부터는 이제 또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죠. 이제 여기는 제가 빼놨는데 화분이 너무 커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주려고 이렇게 빼놨답니다. 이게 마리아 백금도 이렇게 햇빛을 받으면 이렇게 예쁘게 크네요. 얘는 엘크 혼금. 이게 슈미미트 곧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다 꽃망울이 맺혀가지고 이렇게 이제 이쪽은 이렇게 아이들 다 주었어요. 저쪽 그 바이솔 있는 데로 한번 가볼까요? 바이솔 여기 에어컨 실외기 위에 여기 화분, 이게 플라스틱 화분 3,000원이에요. 예쁘더라고요. 그죠? 바이솔은 사각보다, 요거 새들이 쪼아가지고 이렇게 떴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놨답니다. 잘 크고 있어요.
이게 내년 되면 엄청 풍성해질 겁니다. 다음에 꽁의 비름도 이렇게 꽃대를, 꽃 보세요. 그리고 이거 레티지아, 이렇게 수연, 하나 소래, 하나 소래. 그리고 여기 콩분 있는 콩분 아이들 이렇게. 그리고 바이술 남은 것도 여기에다가 이렇게 심어줬고요. 여기가 알붐이 여기 심어져 있던 아이 제가 이렇게 다시 손질해서 그 기다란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줬잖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에보니 백상금, 마리아 호피 펄금, 여기는 금이에요. 금, 그늘 져서 그늘이 여기는 좀 많이 졌거든요. 그리고 요 아이가 루비 틴트, 이게 작은 아이들 밑에다 놨고요. 아, 예쁘다. 예뻐, 예뻐. 다 예뻐요. 다 정말. 뭐 안 예쁜 아이들이 없어요. 이렇게 정말 다 예쁘지 않나요? 이상 채다육이었습니다.